최순실 씨는 감옥에 갔고 김건희 여사는 법정에 섰습니다. 그런데 김현지는 어떤가요? 삼만 건의 개문자 정, 오억 원 돈가방 의혹, 국강 회피 인사까지 삼박자를 다 갖춘 인물이 권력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야말로 민주주의를 좀먹는 비선 권력의 교과서입니다. 국민 앞에서 투명하게 증언하고 기록을 공개하십시오. 법은 누구에게나 같아야 합니다. 최순실 씨, 김건희 여사가 안 된다면 김현지도 절대 안 됩니다. 이 원칙이 무너지는 순간 대한민국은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패거리 왕국, 공산당 왕국으로 전락합니다. 사선하이킥 동이었습니다.